쿠콘의 한 주당 수익금이 클 것으로 예상되긴 하지만 한 주를 받기 위한 경쟁이 너무 치열했던 청약 마감일이었습니다. 대표 주관 산하금융투자의 최종일 마감 상황은 균등 물량 십사만 천칠십팔 주에 청약 건수가 십칠만 칠천칠백오 건이 돼서 삼만 육천육백이십칠 건은 영주 배정의 고배를 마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이제는 균등도 경쟁률로 표시해야 할 듯해서 계산해 봤는데요. 일 점 이오구 대 일로 칠십사 퍼센트는 한 주 배정, 이십육 퍼센트는 영주 배정입니다. 비례 경쟁률은 삼천이백이십팔 점 공오 대 일로 삼천 주 신청 시 한 주 배정이 예상됩니다. 오사육입 계산이지만 증권신고서상에는 백 퍼센트 그렇게 한다라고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오사육입 방식으로 적용할 수도 있다라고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성은 청약 건수가 많은 반면에 비례 경쟁률은 다행히도 엄청나게 올라가진 않아서 다행입니다. 균등 물량 육만 사백육십이 주에 청약 건수는 네 배를 초과한 이십육만 백칠십칠 건을 기록했습니다. 균등 경쟁률은 사 점 삼공삼 대 일로 네 명당 한 명꼴로 한 주 배정 세 명은 영주 배정이네요. 십구만 구천칠백십오 건이나 영주 배정입니다. 비례 경쟁률은 하나보다 조금 낮은 삼천백칠 점 팔팔 대 일로 삼성도 온라인 최고 한도 삼천 주 신청 시 비례로 한 주 배정 예상입니다. 우리 구독자님과 시청자님 모두 균등 한 주 배정의 행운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. 이십일 일은 이삭엔지니어링과 해성티피씨의 동시 상장일입니다. 두 종목 다 유통 물량이 공모주밖에 없는데요. 이삭엔지니어링은 기간 배정 완료 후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사십구 점 칠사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. 의무 보유 확약 수량은 칠십육만 삼천사백구십 주입니다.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은 기간 배정 완료 전 이십육 점 사공 퍼센트에서 완료 후에는 십육 점 육 퍼센트로 많이 낮아졌습니다. 상장일 유통 가능 주수는 총 발행 주식수 칠백팔십만 삼천 주의 십육 점 육 퍼센트인 백이십구만 육천오백십 주입니다. 해성티피씨도 기간 배정 완료 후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이 이십일 점 육공 퍼센트에서 십오 점 팔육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. 상장일 유통 가능 주수는 총 발행 주식수 사백육십삼만 주 중 십오 점 팔육 퍼센트인 칠십삼만 사천육백이십구 주로 적은 편입니다. 기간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삼십오 점 삼팔 퍼센트로 이십육만 오천삼백칠십일 주가 십오 일부터 육 개월까지의 의무보유에 해당됩니다. 해성티피씨는 기간의 수요 예측 결과가 코스닥 역대 삼 위였는데요. 그 결과와 물량 저금이 상장일 주가에 어떻게 반영될지 궁금합니다. 오랜만에 공모주 상장이고 두 종목 다 유통 물량이 많지 않아서 동시상장 동반 상승을 기대해봅니다. 이삭엔지니어링은 신한금융에서 해성티피씨는 한국투자에서 잔고 확인하시면 됩니다. 영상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